이 절에 가갖고 일하면 내가 절 안 되는데 잘해주려고 많이 하거든. 내가 젊을 때는 산상음악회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.
아, 그랬어요?
내가 초창기 산상음악회 뭐 안 할 때 막 그때 많이 해갖고 조그만 절에 내가 많이 했어요. 큰 절에는 뭐 돈 있었게 저거가 나중에 하면 되는 기고, 작은 절에는 돈이 없었게 산상음악회 한번 하고 저부터 잘 못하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무료로 엄청나게 해줬다. 내가 거짓말 해도 무료로 많이 해줬다고요.
어디? 아, 무료로. 예.
그 국악인들 불러가 막 진짜로. 그래가 내가 이 불교하고 좀 인연이 깊어요. 왜 인연이 깊냐면 중학교 때부터 내가 1학년 때부터 불교 학생회를 했어.
어디서?
성주에, 성주. 저는 경북 성주가 제 고향이에요.
성주 어디십니까?
읍내요.
예?
읍내.
예.
뭐 왜 성주하고 인연이 있어요?
내가 지금 성주
<laughs>
승주 이씨들이,
성남 문방에다가 임시 지금 있는데요.
문방?
예.
설남에?
예, 성남.
아, 그러셨구만.
예,
지금 거기 계세요?
이제 그 일주일에 한 번 잠시 들리는 시간인데,
아, 그렇구만.
예.
그럼 그 이용택 그 형하고 잘 아시겠구나.
예. 예. 그 다 그 고향 분들이에요.
우리 그 신도의 부회장을 했어, 그.
아, 그렇군요.
예. 이용택.
그, 저, 주진우, 사주산체, 그 양반도 내하고 잘합니다.
예. 예. 해외 희생당포 이런 다 펼치고 하고.
이제 노나?
근데 왜 진즉 우리 만해 선생을 못 만났나?
이제 돼야 내가,
때가 인연이 돼야 만나, 이렇게.
이제 내가요, 그, 대학에 있다가, 이제, 내가, 저, 불광동에, 그 질병관리본부 있죠.
예.
거기서 내가 공무원들 교육식이 있습니다. 교수를 있습니다. 사회복지가 공무원들 교육식에다가, 이제 더 늦기 전에 이 길을 가야 되겠다. 그래, 다 어느 날 갑자기 사표 써보고, 대학도 접어보고, 미술관 이사로 영천 갔다가 거기서 한 6년 전에 앉아 그림 그렸다. 그림만. 한국 만다라. 그걸 내가 그려냈습니다.
한국 만다라.
한국.
아, 한국 만다라.
우리 문화를 넣어갖고 만다라를 그리고 똥 누는 달마, 똥 누는 12지, 냄새나는 똥만 누고 갈래? 뭐 하다 갈래?
땅 있잖아.
이 세상이 내놔버렸어.
멋있다. 멋있어.
극하고 내가 지금 이래 사는 중입니다.
만해 선생님 미안하지만은 이번 25일 날 이달 서울 공평 아트호텔에서 그 한국의 만다라 그 스님전이 있는데 빛의 만다라, 평화의 만다라, 광명의 만다라 그걸 하는데 그날 우리 저 만해 선생 특별 출연 한번 해주실라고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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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카라. 예, 부끄럽습니다.
아니야, 그 만다라는 아니야.
내가 그런 인물 아닙니다.
만해 선생 만다라는 좀 특수할 것 같아. 그건 정말 한번
이 세상에 없습니다.
만다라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서 전시회를 제대로 갖춰서 하는 분이 이번이 그거예요. 그런데 25일 날 그날 한번 좀 특별 출연하시오.
내가요,
정말 내 잘못이.
2000, 내가 몇 년도야? 내 전시회를 청도 조금 절에서 했어요. 이 한국, 하늘, 사람, 땅, 만다라 정하면서. 스님이 청도에서 영천까지 1시간 반 걸리는데 매일 왔습니다. 전시회 열어두려고. 나는 전시회 안 하는 사람이요. 그렇군 해도 매일 왔어요. 그러니까 내가 소원 안 들어줬거든. 들어줬는데
아, 그럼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. 그런 걸.
내가 그러고 나서는 아주 전시 안 합니다.
아니, 이번에 한번 특별 출연 한번 하세요.
그래갖고
내가 특별 자리 마련해 드릴게.
지금 저 10월
내가 그날 사회를 보니까 내 맘대로 할 수 있어.
14일 날 있잖아요.
응.
그 롯데월드에서 대한민국 명장, 명인들 그 전시회를 해요.
응. 응. 응.
거기 내가 초대받아가 있는데 내가 이제 전시회를 안 하는 사람이잖아요.
응.
그러니
아니, 그러니까 전시회는 하지 마시고 그날 특별 퍼포먼스 특별 출연을 한번 하시란 말이야.
그 보면서 하면 환장하지. 음악에 맞춰가 때려버리면 막 난리 한 납니다.
그런 길게 말이야. 아니, 전부 미치게 만들 건 없고.
아, 다 미쳐야 돼.
<laughs>
지금 덜 미쳤게 나라가 이리 형편없어.
아니, 내가 보니까 전부 미칠 것 같아서 안 되겠어.
아니, 미쳐야 돼요.
<laughs>
다 미쳐버리면 똑같거든. 누구는 미치고 어떤 거는 덜 미치게 있고라지.
맞아, 그런 건 네, 맞아.
미치려면 다 미쳐버려요.
근데 역시 실력이 대단하네.
뭐 어디 칠하고 이런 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예?
네, 유니, 주세요.
그냥 뭐 칠해버리면 되지. 이거 아무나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 예?
그래,
기계 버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이거는 마음으로 안 그리면 안 되는 거예요. 뭐 그릴까 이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예?
음,
뭐 고민을 하고, 예?
음,
그렇게 하면 늦어.
역시 멋쟁이야. 역시 마음대로 만해가 왜 만해나니?
늦어.
참 정말 제대로 만해네.
이게 스님이 만의 이름을 지줬는데, 호를 지줬는데, 내가 호가 5개예요.
대단하다. 아,
지줬는데, 왜 큰 한용운 선생님 같은 호를 주느냐. 한글로는 똑같은데. 한용운 선생님은 한국에서만 일어났고, 선생님은 앞으로 전 세계를 휘어잡을 사람이 있게, 이 호도 안 크다, 이렇게.
음.
그 말이 맞을 것 같네.
내가 해외 진출합니다. 지금 요번에도 대만 총리하고 장관들 30명 왔는데 내 그림 족붙기 돌았거든. 돌고 막 꼴태기에 남자가 뽀뽀를 막 때리고 와이가 증거그.